지붕에 올라가기까지 뭔가 그 단계가 있었을 거예요. 뭐 이렇게 더 디딤돌이 분명히 있었다던가 아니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본능적으로 그걸 다 알기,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제 물을 피해서 이제 더 높은 곳으로 간다던가 이 길을 따라서 가면은 이제 안전할 거다라는 어떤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.
빨리 소를 내려줘야지. 소들이 지금 탈출하고 난리가 났어요.
무리 생활하는 동물이어서 눈 앞에서 다, 다른 소가 죽는 거를 보면요, 어마어마한 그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거든요. 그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돼요.
열여섯 마리인데 한 마리도 못 찾았어. 나 혼자 살면서 그 뭐한 긴디 나가 앉아 그러지가 돼버렸어.
천사오백 두 지금 떠내려가서 보이지 않는 소도 있고, 그리고 현재 남은 소가 내가 보기에는 한 이십 퍼센트 선 내외.
어, 어, 땡겨, 땡겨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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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
나와 나와. 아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한 마리 살렸어.
어.